양치시켜주는 거.
양치. 양치 정말.
이거를 정말 잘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하셔야 돼요, 반드시. 강아지는 이빨이 충치가 생겨서 썩는 경우는 없어요. 잇몸에서 이제 치석이나 플라그 같은 게 껴서 통으로 빠져버리거든요.
네.
그래서 잇몸 주변에 끼지 않게 관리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 잇몸에서 양치를 시키다가 피가 나면 무서워서 그만두시는 분이 있는데 동물병원 원장님들도 다 말씀을 하세요.
네.
피가 나도 잇몸이 강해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깨끗하게 닦이라고 해요.
아, 피가 나도
피가 나도. 사람도 잇몸이 약하면 피가 나잖아요.
네.
그래서 양치하다가 혹시나 피가 나도 겁내지 마시고 너무 세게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구석구석 닦이셔야지 돼요. 이렇게 안아주거든요. 안정적으로.
네.
이렇게 해서 치약이 여기 한 번만 짜서 다 되지는 않아요. 이렇게 짜서 이걸로 전체를 다 닦을 수는 없어요.
아, 생각보다 많이
그래서 저는 이거보다 더 많이 쓰거든요. 이 정도를 짜 놓고 이렇게 손등에 묻혀놓는 이유는 이렇게 하다가 치약을 또 잘라 그러는 순간에 얘는 도망가 버리고 일이 커지기 때문에 <laughs> 일단 준비를 먼저 해놓으시고 닦을게요. 그냥 이렇게 빡빡 닦입니다.
아,
소리. 잇몸 사이를 위주로 깨끗하게 닦여주는 게 강아지 칫솔 중에서는 가장 중요해요. 칫솔질에서. 아랫니는 이렇게 잡고 닦이거든요. 이렇게. 엄마를 간혹 무는 애들도 있지만 엄마를 물지 않아요. 이렇게 손가락 놓고 있으면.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안쪽까지 구석구석 아이. 자, 이렇게 하고 안쪽도 확실하게 노출을 시켜서 굉장히 이빨 많죠.
네.
그래서 어금니 안쪽까지 다 닦여주셔야지 돼요. 이렇게 해서 닦여주면은 다 끝났죠.
아,
잘했다고 해주고 싫어하지 않죠. 좋아해요. 아까 치약 보여드렸던 버박 회사 거를 쓰는데 이것도 다 버박 회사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짧은, 방금 썼던 거라서 요 짧은 모도 있고 이렇게 길게 생긴 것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조금 더 빡빡 닦일 수 있어요. 근데 얘는 좀 부드러워요. 그래서 애기들은 잇몸도 약하고 하기 때문에 처음엔 이걸로 이렇게 굉장히 부드럽죠.
네.
이걸로 먼저 적응을 시켜주시고 나중에 잘 되고 하면 본격적으로 치석 제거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단한 걸 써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번갈아 가면서 그냥 다 써요.
별의별 제품이 많이 나와요. 왜냐면은 힘드니까. 어떻게 하면 이건 되나? 요건 되나? 여자들 다이어트 힘들잖아요. 다이어트 제품 정말 많죠.
그쵸, 그쵸.
그렇지만 효과들은 별로 없어요.
맞아요.
가장 좋은 거는 적게 먹고 운동하는 거잖아요. 근데 하기 싫잖아요.
네.
그래서 뭔가 제품에 자꾸 두리번두리번 하는데 안 돼요. 저도 해봤지만. <laughs> 그래서 강아지도 힘든 게 양치니까 별의별 제품이 나오는데 그냥 치약 칫솔로 닦여주는 게 최고입니다. 칫솔을 처음에 너무 하기 싫은 애들은 물티슈를 해서 이렇게 해서 치약을 여기 살짝만 묻혀서 잇몸 마사지 해주듯이 먼저 자극 훈련을 시켜줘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부드러운 칫솔로 넘어가주면 돼요.
페페스토리 좋아요 꼭!
구독! 여기다가 오줌을 이렇게 거실에다 이미 저지른 일을 반성하지는 않아요. 애들이. 긍정 효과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전문가용인데 쇼독을 위한 냄새가 조금 많이 나거나 하는 데는 이걸로는 사실은 한계가 있어서.